안녕하십니까. 7000원 운전자보험TV 김승범입니다. 오늘은 1세대 실손보험 마지막 회입니다. 보험사와 비급여 전문병원 간의 한판승부, 그 결과는 1세대 실손보험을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1세대 실손보험은 2009년 7월 이전에는 결코 비싸지 않았습니다. 지금 4세대 실손보험료보다 더 저렴했었습니다. 그러나 폭넓은 보장과 적은 공제금액으로 사실상 무상의료를 이끌었던 실손보험은 2009년 8월 1일을 기점으로 2세대 실손보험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1세대 실손보험 갖고 있는 분들이 아직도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렸던 부분은 1세대 실손보험은 비싼 보험료인 만큼 활용의 방점이 찍혀있는 보험입니다. 즉 내가 병원비를 단돈 1원도 내지 않았던 교통사고, 산재사고, 심지어 회사에서 산재로 청구하지 않고 공상 처리된 사고라 하더라도 총진료비의 50%를 보전받을 수 있었고 해외 병원 진료비도 일부 청구가 가능했다는 점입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때 청구하지 않았던 서류가 있다면 청구해 보시고요. 상해라고 한다면 치과에서의 보철 임플란트 치료비도 청구가 가능했던 점입니다. 그리고 상해라고 한다면 한의원에서 약제비도 가능해 이를 악용하는 사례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허리 삐끗했어요 하고 녹용 놓고 환자당 30만원씩 하는 한약재 복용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또 질병 입원 의료비는 어떻습니까? 입원 시 비급여 진료비 100%는 100% 보장이라는 내용 때문에 MRI 마치 엑스레이처럼 마구 찍어대는 기현상도 벌어집니다. 제 아는 고객분인데 그 어머님이 그 노조 간부를 하시는데 좀 까탈스러운 분이시기도 하고 좀 반듯하게 사시려고 많이 의식적으로도 노력을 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자녀분이 축구하다 손목을 좀 삐끗했는데 정형외과 갔더니 엑스레이를 찍더니 뼈 이상 없다. 그래서 이제 가려고 했더니 이제 혹시 근육이 다칠 수 있으니 MRI를 찍어보자는 거예요. 당시 검사 비용은 2012년인가 해서 한 100만 원 정도 했습니다. 되게 비쌌습니다. 어머님은 그 과잉진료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한테 전화 왔었습니다. 어쩔까요? 라고. 제가 그랬죠. 나오세요. 초등학생이 그리고 MRI 찍자고 그래서 통원치료 한도 금액을 넘었으니 하루 병원에 입원시켜야 되는데 그 말이 됩니까? 얘가 학교도 못 가고. 그 초등학생이 축구하다 넘어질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냥 뭐 뼈에 금 가지 않으면 뭐 그냥 압박붕대나 스프린트 하면 뭐 편해지고 그럼 며칠 지나면 낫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때 그 어머님도 MRI 안 찍고 그냥 압박붕대 정도로 치료를 마쳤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런 수없이 많은 과잉 검사와 과잉 진료 나온 1세대 실손 의료비는 어마어마한 갱신을 불러일으킵니다. 그중 또 하나 고객들의 큰 원성을 산 가입 사례가 적립보험료 폭탄 갱신 사례들입니다. 2009년 7월 이전 많은 보험사의 실손보험 상품은 다양한 특약을 구성해서 같이 판매했습니다. 지금의 단독 실손이 아닙니다. 단독 실손은 2016년 이후에나 처음 나오게 된 상품입니다. 당시에는 적립보험료를 넣고 설계가 가능했었습니다. 물론 지금도 적립보험료 또는 저축형 보험료로 이름을 바꿔서 판매되는 사례가 있기도 한데 이는 저축이 되는 보험료가 아닙니다. 나중에 이거는 제가 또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만 보험은 절대 저축성 상품이 될 수 없고 불가합니다. 저축도 되고 보장도 되는 그런 꿈 같은 상품은 전에도 없고 지금도 없고 앞으로도 없을 겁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설계사가 있다면 더 이상 말 섞지 마세요. 이분은 올바른 상품을 판매하는 설계사가 아니고요. 다만 나에게 보험료를 좀 더 받아서 수당을 챙기려는 분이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 지인들 중 이렇게 설계사를 처음 하신 분들이 이런 경우가 많은데 이때는 과감하게 말씀하셔야 됩니다. 소멸성으로 해줘. 그래야 그분도 보험에 대해서 좀 더 진지해집니다. 어찌됐든 당시 적립보험료의 기능 중 갱신보험료를 적립보험료로 대체한 상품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그 상품에 가입했던 분들도 상당히 많았고요. 그래서 남들은 5년 후 20% 올라내, 30% 올라내 하는데 이분들은 전혀 인상되지 않았었습니다. 심지어 2022년 9월 현재도 아직 갱신보험료가 반영 안 된 분들도 상당히 있을 겁니다. 즉 예를 들어 당시 실손보험이 보장성 보험료가 10,000원이었는데 적립보험료를 5만원을 넣고 만약 6만원을 계약했다면 2009년 7월을 기준하면 2022년이면 두 번이 갱신됐지만 아직 적립보험료에서 차감할 보험료가 남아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 차감할 적립보험료 잔액이 소진되면 그때부터는 남부럽지 않게 갱신보험료를 맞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네. 그리고 아직까지도 이런 분들의 대부분은 자신의 실손은 절대 갱신하지 않고 오히려 만기 때 환급받는다라는 확신을 갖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당시 제안서를 보시면 하단에 조그만 글씨로 위 해지 환급금 예시표는 갱신보험료 미반영 시 이렇게 나온다고 돼 있거든요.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10,000원짜리 보험을 6만원에 가입했다 그러면 만기 환급금이 굉장히 크겠죠. 기간도 막 70년, 80년 그렇게 때리면.
그래서 그분은 이제 만기 때 이렇게 나온다라고 이제 생각할 수도 있죠. 근데 전제가 있지 않습니까? 갱신보험료 미만. 어떻게 실손보험이 갱신이 안 됩니까? 갱신이 되죠. 네. 그리고 이게 갱신보험료가 소진이 되면 정말 비싸집니다. 그래서 2024년이 되면 이분들도 좀 배신감을 느끼실 수도 있다. 그리고 그렇게 가입시킨 설계사들은 사실 2009년, 7년, 8년이니까 이때까지 현재 남아있는 설계사들은 많이 없겠죠. 그래서 이제 추후 관리하시는 분들이 욕을 많이 먹을 수도 있다. 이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1세대 실손보험에 대한 저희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장이 너무 좋다. 그래서 유지하시겠다면 다른 보험 가입을 신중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2024년 이후가 되면 남부럽지 않은 보험료가 다가옵니다. 지금 일부 병원에서는 환자가 가면 실장님들과 의사분들이 실손보험이 있느냐, 언제 가입했느냐 확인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한방병원도 그렇고요. 왜냐하면 언제 가입했는지에 따라 보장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계속 드리겠습니다만은 이런 병원은 안 가셔도 됩니다. 왜 그런지는 2세대 실손부터 3세대, 4세대 실제 사례를 놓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세대 실손보험이 좋은 건 저도 압니다. 아직 1세대 실손보험료가 3, 4만원 그 젊은 분들이 계십니다. 그렇다면 아직은 바꿀 때가 아니다. 그러나 다른 보험을 양껏 가입했다가는 큰 고통을 겪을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막말로 1세대 실손보험이라면 암보험, 더더구나 상해보험, 뭐 진단금 보험이 필요할까요? 내가 병원에 갔을 때 병원비가 한 푼도 안 나오는데. 물론 암 걸려서 1세대 실손으로 병원비 깔끔하게 다 털어내고 진단금도 한 1억 받으면 좋죠. 근데 그러다 암도 안 걸리고 평생 굉장히 큰 보험료만 낼 가능성도 있다라는 점입니다. 보험료는 적절해야 보험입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2세대 실손보험을 알아보겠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보험사와 전문 병원 간의 힘겨루기는 이제 2라운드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일부 병원들도 대학병원 못지않는 몸집 부풀리기를 통해 더욱더 실손보험을 활용하는 비급여 진료에 매진하게 됩니다. 2세대 실손보험부터는 과연 이 보험료를 감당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를 중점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즉 2세대는 보장에 비해 현재 갱신보험료가 1세대 못지 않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요즘 민원 대상 1순위인 노안수술에 대해서 보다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세대 실손보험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